따지고 보면 섬나라와 다름없는 이 한국에서 10년 만에 태평양을 건넜다. 지프를 타고 떠나는 일생일대의 대모험. 이번 투어는 캘리포니아 관광청이 기획한 아주 특별한 자리였다. 캘리포니아라고 하면 나는 LA의 멋진 해변들과 파도를 가르는 서퍼들, 스케이트를 타고 도심을 누비는 젊은이들만 떠올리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 투어는 여지껏 내가 미처 인지하지 못했던 캘리포니아의 진면목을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다. 바로 미국 서부의 야성적 이미지다. LA에 도착해서 앞으로 일주일간 우리의 발이 되어줄 지프를 만났다. 남자의 로망인 지프를 타고 미서부의 모하비 사막과 데스밸리를 달리는 road trip이라니, 번쩍거리는 지프 로고에 설레는 마음을 싣고 첫 번째 목적지인 팜스프링스로 향했다. 팜스프링스에서 맞이한 첫 번째 아침, 식사를 위해 우리는 다른 호텔로 이동했다. 그곳은 바로 사구아로 팜스프링스 호텔. 하늘을 향해 곧게 솟은 야자수 아래 화려한 색상의 포인트 컬러로 칠해진 이 강렬한 호텔은 저 멀리 보이는 코첼라밸리의 황량함과 대조되어 어디를 촬영해도 인생샷을 선물해 주었다. 화려한 호텔을 뒤로 하고 다시 우리는 2시간여를 달려 모하비 사막으로 이동했다. 팜스프링스를 벗어나니 달리면 달릴수록 한눈 팔지 않고는 못 배길 풍경들이 양쪽으로 펼쳐지기 시작했다. 넓게 펼쳐진 지평선과 중간중간 불규칙하게 서 있는 조슈아 트리들, 끝이 안 보이는 대륙 횡단 열차가 자꾸만 멈춰서서 사진을 찍고 싶게 만들었다.
지프를 몰고 모하비 국립보호구역 안으로 들어왔다. 조슈아 트리들이 주위를 감쌌고 우리는 모두 지프에서 내려 황야에 떨어지는 노을을 감상했다. 사막과 지프와 붉은 노을, 쉽게 잊혀지지 않을 두 번째 날은 그렇게 저물어 가고 있었다. 나에게 모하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모래 언덕이다. 다음날 우리는 캘리포니아에서 두 번째로 큰 모래 언덕인 켈소 듀ନ୍스로 향했다. 켈소 듀운스 트레일 입구까지 가는 5km 정도 길에는 다양한 형태의 pothole이 많아서 운전에 주의를 기울여야 했다. 지프라는 발을 얻은 우리는 무리 없이 켈소 듀운스 트레일 입구까지 다다를 수 있었다. 모래 언덕을 배경으로 즉석에서 내린 커피 향을 맡으며 켈소 듀운스를 잠시 걸었다. 이곳에서 우리는 멋진 모래 언덕을 배경으로 곳곳에 캠프를 즐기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다. 멋지게 펼쳐진 모래사구 아래에서 강아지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한 여행객은 독일에서부터 캠핑카와 함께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미 대륙을 여행하고 있다고 했다. 모하비 국립보호구역에서도 그렇고 이후에 여행지에서도 그렇고 미국은 이렇게 캠핑카와 함께 여행하는 캠핑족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이 또한 커다란 미대륙이 선사하는 다양한 매력이 있기에 가능한 게 아닐까 생각했다. 켈소 듀운스에서 시간을 보낸 뒤 우리는 식사를 위해 베이커 마을에 있는 매드그릭 카페에 들렀다. 이곳은 여행객들에게 시원한 에어컨과 음식을 공급하는 모하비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다. 무지막지한 채소와 패티, 햄, 베이컨 등으로 넘치게 채워진 햄버거는 그 풍성함이 역대 먹은 햄버거 탑에 들었다. 배를 든든하게 채우고 우리는 ZZYZX라는 오묘한 텍스트의 이정표를 따라 달렸다. 하얗게 펼쳐진 신비로운 평야와 검은색의 바위산 사이의 구불구불한 길을 달리면 어느 순간 독특한 모양의 야자수가 나타나기 시작한다.
자이직스 로드의 끝으로 다다르면 야자수로 둘러싸인 인공호수를 만날 수가 있다. 파란 하늘과 높이 솟은 야자수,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하얀 소다필드와 어우러진 인공호수, 그리고 그 호수 위에서 즐겁게 장난치는 오리무리는 나에게 얼마간 마음의 평화를 주었다. 우리는 다시 지프에 올라 끝없이 펼쳐진 모래색 속으로 들어갔다. 그렇게 같은 풍경 속에서 데스밸리를 향해 한참을 달리는 우리를 붉은 빛이 감싸기 시작했다. 이따금 등장했던 잠시 멈췄다 갈까요라는 마법의 문장으로 인해 우리는 또다시 도로 중간에 지프를 세웠다. 그리고 그 색을 다 헤아릴 수 없는 다채로운 캘리포니아의 노을에 푹 빠져 있었다.